안녕하세요. 맘맘스 농촌체험장이에요. 저희 맘맘스는 젖소 목장이고요. 젖소에 생산된 치즈 만들기, 피자 만들기, 송아지 우유주기 체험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체험장이랍니다. 이곳은 우리 젖소에서 생산된 우유로 이용해서 치즈 만들기, 피자 만들기 체험하는 공간입니다.
그러면은 우리 젖소는 뱃속의 위가 몇 개일까요? 자, 여러분 큰 소리로 정답입니다. 우리 선생님이 피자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려줄 건데 선생님이 도우를 나눠줄 건데 밀대로 힘있게 대굴대굴 굴려줄 거예요. 롤러로 가운데 구멍을 낼 거예요.
네, 이쪽 공간은 젖소가 살고 있는 젖소 농장이에요. 농장에서 어떤 걸 하냐면요, 송아지 우유주기, 동물 먹이주기, 트랙터 타고 투어하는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랍니다.
송아지 우유 줄 때 젖병을 세 번 줘야 우유가 나오겠죠? 자, 우리 한 명 잡고 세 명 더 저쪽으로 갈게요.
저희 체험장 예약 방법은요, 우리 평일에 우리 학교들 단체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주말이나 공휴일은 개인 가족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랍니다. 어, 주말 체험 예약은 네이버에 맘맘스 검색하시면 네이버 예약 시스템이 있습니다. 네, 저희 맘맘스는 청결하고 깨끗하고 엄마와 아이가 편안한 체험 농장입니다. 저희 체험장에 놀러오세요.